여러분이 경제 독립을 이루는 그날까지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3.1경제독립TV입니다. 자, 1월부터 많은 것이 달라지는데요. 특히 이 지원금은 주민센터에 반드시 신청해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2024년 새해가 되고부터 여러 가지 정부의 지원금이 신규로 받을 수 있는 분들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알고 꼭 신청해서 몇십만 원부터 몇백만 원 지원금을 꼭 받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이 내용 궁금하신 분들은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2024년 1월부터 많이 달라지는데요. 자, 핵심만 빠르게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부모급여가 인상이 되는데요. 1월 1일부터 적용이 되고 0세부터 11개월까지 아동에 대해서는 매월 100만원씩 부모급여가 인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12개월부터 23개월까지의 자녀에 대해서는 부모급여가 종전 35만원에서 50만원으로 인상이 되어서 지급이 됩니다. 자, 부모급여 인상 요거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자, 생계지원금인데요. 역대 최대 인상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요 생계지원금 신규 수급자 반드시 신청해야 받을 수가 있는데 주민센터 가서 꼭 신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월 1일부터 적용인데요. 4인 가구 기준으로는 종전에 162만원에서 이제 183만 4천원으로 인상 지급됩니다. 자, 1인 가구도 역시 금액이 인상돼서 지급이 됩니다. 자, 6+6 그 부모 육아 휴직제가 시행이 되는데요. 여기에 따라서 부부가 함께 육아를 휴직하면은 최대 3,900만 원까지 지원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병사 봉급이 125만 원으로 인상이 되었는데요. 자, 종전에는 100만 원이었습니다. 올해부터는 125만 원으로 인상돼서 지급이 됩니다. 자, 혼인과 출산, 증여재산 공제가 신설이 되었는데요. 부부가 합쳐서 최대 3억 원까지 공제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자, 양가 부모 1억 5천씩, 1억 5천 하면 이제 3억이 되는데요. 자, 이거 잘 챙기셔서 미리 부모님이 사전증여 잘 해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유통기한을 대신하는 소비기한 표시제도가 이제 본격 시행이 되는데요. 자, 우리가 그동안은 유통기한이 표시된 제품으로 유효기간을 판단했는데 이제 소비기한 표시제로 바뀌기 때문에 이거를 잘 보시고 제품 소비하실 때 좀 더 늘어난 기간으로 안심하고 이 소비기한 표시제도에 따라서 그 생활에 적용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1월부터 바뀌는 정부의 제도를 알아보았는데요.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생계급여 그리고 난방비 지원금 이런 부분은 주민센터에서 꼭 신청해야지만 받을 수가 있는 제도입니다. 새해에도 역시 안타깝지만 내가 모르고 신청을 안 하면 못 받는 지원금이 굉장히 많은데요. 제가 빠짐없이 꼼꼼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한 가지 공지를 드리는데요. 3.1경제독립TV 아직 구독자가 아니시라면 이 방송 보시고 반드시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자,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면은 여러분이 혹시 깜빡하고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이나 정책 소식을 남보다 먼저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구독 신청을 해놓지 않으면 아무리 제가 소식을 전달해 드리고 싶어도 여러분한테 소식이 가지가 않습니다. 자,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 또 좋아요 버튼도 한 번씩 꾹꾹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도 큰 힘이 됩니다. 자, 2024년 새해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